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입니다. V벨트 전동장치 중 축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평면에서 스케치 XY 평면을 선택하고 나면 선 기능을 이용해서 임의적으로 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의 형상을 보면 19, 24, 43이라고 하는 치수 중에 평면의 위치를 24로 선정을 하기 위해서 선의 끝점에서 원점까지의 간격을 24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의 길이는 138로 맞춰주시고 구속 조건 중 일치라고 하는 조건으로 선과 점을 클릭해서 가운데 위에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선의 기능은 중심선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작업이 되고 나면 다시 한번 선 기능을 이용해서 나사가 들어가는 부분을 먼저 작업을 하고 해당하는 부분에 크기의 형상을 만들어 주시고 이와 같이 축의 길이 방향이 들어가고 여기에는 나사가 들어가는 만큼의 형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중에 나사가 들어가는 부분의 치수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수직이라고 하는 구속 조건으로 원점과 선의 일치 기능을 주어서 형상을 맞춰주시고 여기에 축지름을 M18이라고 되어 있으니 미터나사 18mm로 맞춰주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축의 길이가 32로 되어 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는 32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은 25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의 길이를 보면 끝선에서 여기까지의 간격 치수가 43으로 되어 있어서 43이라고 하는 치수를 입력해주면 여기까지 작업이 되고, 이제 여기 부분에 보시면 축지름이 25가 들어가 있고 여기 한 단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을 작업을 해보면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기울기가 들어가 있는 형상으로 이렇게 도면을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기라고 하는 기능으로 필요 없는 선은 잘라주시고 이와 같이 형상이 되고 나면 여기는 미터나사 14mm가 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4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이쪽은 축지름이 17이라고 되어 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축지름이 17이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고 나면 이 선까지의 거리가 74라고 되어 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74라고 하는 치수를 기입해 주시고 여기는 나사의 크기가 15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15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의 형상은 지금 우리가 규격집에서 보면 7번 페이지에 나사의 틈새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축지름이 14라고 했을 때 피치 값을 1로 결정을 하시고 D는 D값 빼기 1.6이기 때문에 현재 치수에서 이 선에서 이 선까지의 간격은 14 빼기 1.6 이라고 하는 값을 입력해 주시면 이와 같이 값이 들어가게 되고, 해당하는 G1이라고 되어 있는 틈새는 G1의 값은 최소, 최대가 있는데 최소 값을 써서 우리는 1.6이라고 하는 값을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이 공간을 1.6이라고 하는 치수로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사가 들어갔을 때 불완전 나사부까지의 간격 치수가 있는데 치수를 이용해서 이 선과 이 선의 간격은 축선에 대해서 30도가 될 수 있게끔 형상의 치수를 입력해 줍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작업이 되고 나면 스케치 마무리 회전 기능을 이용해 작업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형상의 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변경을 해야 될 부분을 보면 이 앞에 부분에 구의 형상을 갖고 있어서 이와 같이 평면의 형상은 아니게 됩니다. 그럼 회전 기능 중 다시 한번 스케치 편집을 눌러서 3점 호를 이용해 임의의 위치, 임의의 위치, 이 위치를 클릭을 해서 해당하는 치수 중 필요 없는 곳을 먼저 지우시고 이 해당하는 곳의 R값은 13이라고 하는 R을 입력하시고 구속 조건 중 수평 구속 조건으로 이 중심점의 위치와 축선의 일치를 같은 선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필요 없는 선들은 잘라주시고 필요 없는 선을 지워주시면 스케치 마무리 이와 같이 구의 형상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작업을 해보면 스케치에서 편집 기능으로 해당하는 부위에 보면 5/파이 16이라고 되어 있어서 3점 호를 이용해 이 공간의 치수를 먼저 입력해 주시고 자르기라고 하는 기능으로 자른 후에 이 선에서 여기까지의 간격은 5, 축선에서 여기 끝점까지의 간격은 16이라고 하는 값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작업이 되고 나면 스케치 마무리 기능으로 여기가 홈이 파져 있는 부위까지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 축은 이 사각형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 원형이 아니라 깎여서 이 부위가 평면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스케치 기능 중 아까 원점의 기능을 이 YZ라고 하는 평면을 스케치 평면을 잡으시고 이와 같이 형성을 시켜주시고 사각형 그리기로 이와 같이 양쪽에 사각형을 그린 후 해당하는 치수가 26이라고 하는 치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간격을 26, 그럼 중심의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을 26 나누기 2로 선택을 해주시면 스케치 마무리로 이 사각형의 형상을 깊이가 8이 될 수 있게끔 빼기 작업을 해주시면 해당하는 축 부분에 이와 같이 평면의 형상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제 thread라고 하는 기능을 보면 thread에서 해당하는 곡면 중 ISO metric profile로 변경을 시켜주시고 피치 값은 아까 1로 선택을 해놨기 때문에 M18 곱하기 1이라고 하는 피치 값을 주고 해당하는 면에 나사 자리가 만들어지도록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뒷부분에서 보면 이 부위에 곡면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ISO metric profile로 피치 간격은 1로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나사산의 모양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모따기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chamfer 1 값을 넣어주게 되면 이와 같이 선택이 되고 이 부분에도 보시면 chamfer가 2가 들어가 있게 되는데 이 부분에는 chamfer 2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반달키가 들어가 있는 부분에 보면 규격집에서 11번 페이지를 봤을 때 해당하는 반달키의 크기를 지금 이곳에 보시면 우선 12번 페이지를 먼저 봐서 계열 1, 2, 3이 들어가 있는 것 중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계열 3에 들어가 있는 공간을 보려고 합니다. 축 지름이 6203 베어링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축 지름이 17이 됩니다. 그럼 규격집에서 11번 페이지를 보시면 축 지름이 17을 갖고 있는 곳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공간이 됩니다. 그럼 이 6개 공간 중 3 곱하기 16에서부터 3 곱하기 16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곳을 보시면 T1의 값이 가장 작은 곳을 찾으면 됩니다. 그럼 5.3, 3.5, 5 이렇게 있을 때 3.5의 크기가 제일 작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T1은 이 키에 파져 있는 깊이 치수를 얘기하는 거고 이 키를 팔 때 커터의 지름이 13이 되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로 XY 평면을 먼저 선택하시고 동그라미 원을 먼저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 이걸 커터의 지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축지름을 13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 절단 모서리 투영으로 이 축에서부터 여기까지 파져 있는 이 깊이 치수는 3.5의 깊이 치수를 갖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앞에 도면에서 보시면 위치가 22라고 되어 있으니 여기서부터 이 원의 센터까지의 간격을 22로 선택을 해주시면 키가 파져 있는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케치 마무리. 그럼 두께 치수를 보면 4 곱하기 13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B1의 값이 폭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돌출 기능으로 해당하는 원을 선택하고 대칭 방향으로 4라고 선택해 주시면 이 키가 파져 있는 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적용 버튼 누르면 이와 같이 파져 있는 키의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전동장치에 들어가는 이 나사축이 들어가는 부분을 모델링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나사축 모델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